사백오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정십이각형의 꼭지점 중에 세 점을 택해서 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이 중 임의로 택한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일 때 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일 확률을 구하라고 하네요. 조건부 확률이고 분모는 어떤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인 경우의 수로 들어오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 첫 번째, 직각삼각형이 되는 경우의 수부터 구해줍시다. 지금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정십이각형의 그림인데 이 정십이각형의 열두 개의 꼭지점은 모두 한 원 위에 위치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얘와 얘를 잡아서 이었다면 이 선분은 어떤 원의 지름으로 봐줄 수 있겠죠. 우리 중학교 때 배운 원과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 지름에서 원 위에 어떤 한 점을 잡아서 그리면 걔는 직각삼각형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정십이각형 위에 존재하는 지름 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이고 한 지름에서 나오는 직각삼각형의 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리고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총 열 가지가 들어오겠죠. 따라서 만들어지는 직각삼각형의 개수는 열 개이고 이가 되는 지름이 여섯 개 있으므로 총 육십 가지 경우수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분자로 들어오는 직각삼각형이 이등변, 이등변 삼각형일 확률, 즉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경우의 수를 구해줍시다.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지름이 총 여섯 개 존재하고 한 지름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이렇게 하나 또는 이렇게 총 두 가지가 있겠죠. 따라서 두 개 곱하기 그리고 지름의 개수 여섯 개 해서 열두 개가 나올 겁니다. 따라서 조건부 확률이므로 직각삼각형의 경우의 수 분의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경우의 수 해서 오분의 일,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